십이월 십일일 맥체인 짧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 역대하 십일 장 십이 장, 계시록 이 장, 스바냐 삼 장, 요한복음 일 장입니다. 오늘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라는 제목으로 짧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서 요한 자신에게 세례를 받으러 나오는 예수님을 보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요한이 말합니다. 요한보다 먼저 계신 이이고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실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그 큰 영광을 지니신 분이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세상 죄를 지고 십자가 죽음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지요. 우리는 구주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합니다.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를 외치지요. 하지만 단순히 예수님의 탄생만으로 우리가 영광과 평화를 외칠 수는 없습니다. 그가 우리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기 위해 오셨기에, 그리고 다시 부활하시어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들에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시기에 주님의 탄생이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죽었다가 다시 사신 주님께서 서머나교회를 향해 하시는 말씀을 들어보십시다. 계시록 이 장 팔 절입니다. 서머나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말씀하시는 분은 처음이자 나중되신 영원하신 주님이시고 동시에 죽었다가 살아나신 영광의 주님이십니다. 구 절입니다. 내가 너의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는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죽음의 고난을 당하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비록 우리들이 환난과 궁핍 가운데 있지만 실제로 우리는 부요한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환난과 궁핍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부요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부요가 어디로부터 오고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단순히 큰 사건 사고 없는 평탄한 삶과 돈 걱정 없이 사는 풍족함은 부요가 아닙니다. 이것은 세상의 기준이지 하나님의 원함이 아닙니다. 우리가 누릴 참된 부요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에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위로와 안식을 얻을 때에 우리는 부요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전쟁과 재정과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기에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그 무엇도 두려워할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나를 위해 먼저 오시고 죽어주시고 이제 다시 사신 예수님이 나의 보증이 되어주시고 그분으로 인하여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우리가 무엇을 걱정하겠습니까? 오늘 하루도 나를 위해 죽어주신 어린 양 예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그 은혜 안에서 그리고 주님의 원함 가운데 승리하는 복된 그나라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